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제가 아이폰 텐을 발매 당일에 구입해서 이제 두 달 동안 사용해 보니까 제가 이제까지 써봤던 아이폰 중에 가장 재미있는 아이폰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두 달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아이폰 텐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구석 리뷰룸.
저는 십일 점 삼 베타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퍼포먼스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굉장히 부드럽고요, 빨라요. 제가 이제까지 써봤던 어떤 기기보다 빠릅니다. 실제 벤치마크 상으로도 그런데 이미 긱벤치 점수로도 성능에 대해서는 잘 알려져 있었는데요. 이 에이 일레븐 칩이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보다 빠릅니다. 부하가 걸리는 작업들에서 잘 돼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아이오에스 기기들로 포케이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폰으로도 포케이 컷 편집을 해서 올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그런 부분도 원활하게 편집이 잘 돼서 포케이 영상을 쉽게 다룰 수 있었어요. 또한 이렇게 그리드 게임 같이 초고사양의 게임도 아이폰 텐에 최적화되어 있어서요. 아주 스무스하게 잘 동작했고요. <laughs> 이렇게 잘 동작했고, 여태까지 아이폰이 게임 퍼포먼스가 좋았지만 특히나 이런 게임들은 어 이렇게 반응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 성능을 잘 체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례가 됐던 것 같아요. 인터페이스 자체에서도 알고 보면 성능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렇게 화면을 스크롤할 때도 워낙 부드럽지만 터치감이 어 되게 터치감이 쫀득하네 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아이폰 텐에는 특별하게 터치 스캔을 백이십 헤르츠로 한다고 합니다. 이전 모델이나 다른 모델들은 육십 헤르츠로 스캔하고 화면도 육십 헤르츠인데 아이폰 텐은 아이패드 프로급으로 터치를 굉장히 세밀하고 빠르게 반응할 수 있게 스캔하고 있어요. 그런 세세한 부분이 감춰져 있었습니다. 손끝을 따라서 움직이는 터치감이 굉장히 예술적이고요. 인터페이스 자체도 이렇게 천천히 밀면 나가고 세게 밀면 팍 나가는 이런 손에 따라 반응하는 느낌이 정말 예술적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충전했을 때 띠링 할 때 여기 보시면 이 애니메이션 디테일들이 정말 예쁘게 변화했고요. 화면에 따라서 이 홈버튼 대용 홈바가 색이 변화하는 인터랙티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하얀 화면에서는 검정색 바가 생성이 되는데 이렇게 나가면 바로 그게 사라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검은색 배경의 화면에서는 하얀색 바로 변경되는, 그렇게 시시각각 변화하는 인터페이스에 성능이 대응하고 있다는 재미있는 느낌을 받았고, 색이 천천히 변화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세밀한 부분까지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있다는 거, 여러가지 성능을 활용하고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다만 이렇게 멀티태스킹을 해서 예전보다 앱 리프레시가 조금 잦아진 느낌이 들어요. 계속 아이오에스 십일이 안정화가 진행 중이니까 그 부분은 더 개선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 다음은 디스플레이인데요. Super Retina H 디스플레이로 이 edge to edge 방식의 디스플레이를 채용하고 있는데 모바일의 최최 최상급 디스플레이입니다. 최대 밝기가 육백삼십사 니트인데 이 경쟁작이라고 할 수 있는 노트 에잇의 자동 최대 밝기인 오백육십 니트보다 훨씬 더 밝고요. 일단 피쓰리의 와이드 컬러를 대응하고 있고, 제가 애플 제품을 좋아하는 게 표준 색역을 지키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선도적인 기업인데 색을 다루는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애플 제품을 굉장히 선호해요. 아이오에스 자체가 컨텐츠의 색역에 맞게 색을 대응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색 걱정이 없이 쓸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calibration이 정말 기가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 디스플레이 리뷰에서도 해외에서 이미 평가가 됐던 부분인데 절대색 기준에 거의 완벽한 calibration이 되어 있는 디스플레이예요. 경쟁사의 디스플레이보다 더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엘시디에서 오엘이디로 바뀐 장점들이 사실 많이 있긴 하지만 저도 사실 번인을 많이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세티즌에서 이 장시간에 오백 시간이 넘는 시간에 번인 테스트를 했는데 외신에서도 이 내용이 소개가 됐는데 경쟁작보다 훨씬 나았다라는 뉴스도 많이 났었습니다. 신경을 써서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처음부터 걱정했던 부분이 이 노치죠. TrueDepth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저도 이 부분이 사실 처음에 굉장히 고민이 됐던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컨텐츠의 내용을 가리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찍거나 사진을 보거나 할 때도 이 내용이 딱 오리지널 비를 표시해주기 때문에 내용을 가리지가 않고요. 이렇게 사진을 찍거나 할 때도요, 화면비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내용을 절대 가리지 않고 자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문제가 없고요. 이렇게 아이폰 텐에 최적화된 앱들은 공간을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적절한 인터페이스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이렇게 아이폰 텐에 아직 대응하고 있지 않은 게임들이나 앱들은요, 기본적으로 위아래가 블랙 바 처리돼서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이 딱히 가려진다거나 하는 불편함은 전혀 없습니다. 이 인터페이스 자체가 마치 증강현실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애플이 증강현실을 밀고 있잖아요. 떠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모든 화면 영역을 다 활용하고 윗부분 빼고 이렇게 아랫부분이 끝까지 다 활용하고 있잖아요. 독특한 화면 필터를 건 것 같은 재미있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이 윗부분은 부가적인 용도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개발자의 센스에 따라서 잘 활용하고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굉장히 오묘하게 생겼어요. 와, 진짜 뭔가 묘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했네 라는 느낌이 들어서 실제로 보니까 진짜 예쁘네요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네. 스피커 부분도 예전보다 확실히 더 좋아졌다고 느껴지는데요. 이런 신디사이저 앱들이나 여러가지 음악 앱을 저도 많이 사용하거든요. 카랑카랑하게 들리고 더 시원시원하게 들리고 밸런스가, 스테레오 밸런스가 더 좋아졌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최대 볼륨 상태에서는 지나치게 크다는 느낌이 들어서 약간 찢어지는 감이 있었는데 약간 줄여놓으면 일반적인 상황보다 그래도 크기 때문에 더 편리하게 쓸 수가 있고요. 통화 상황에서 목소리가 더 카랑카랑하고 하이하게 들려요. 그래서 명확하게 들리는 점이 있어서 제가 통화를 할 때 더 잘 들려서 좋았어요. 제가 처음에 걱정했던 부분 중에 하나는 이 배터리의 잔량을 수치로 이제 표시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야만 볼 수가 있었는데 쓰다 보니까 별 감흥이 없더라고요. 물론 애플도 그런 점을 생각을 안 했을 리가 없겠죠. 근데 어떻게 보면 약간 L자 모양처럼 모양 맞춰서 배터리를 이번에 많이 넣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부분 별로 신경 쓰지 말고 써 라는 의도가 혹시 들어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오래 가서 비디오 재생 스펙으로는 열두 시간 정도 간다고 하는데, 저도 보통 사용을 하고 집에 들어와서 그냥 밤에 자기 전에 충전하면 배터리 시간을 별로 의식하지 않고 쓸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무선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이 아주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광고 타임. 사진은요, 확실히 이전보다 더 잘 나오는 건 맞습니다. 제가 이전에 여러가지 영상들을 통해서 아이폰 텐의 카메라에 대한 영상들을 보여드렸었는데요. 확실히 사진이 또 조금 더 밝게 나오고요. 저조도 상황에서도요, 색이 빠지는 현상이 줄어들었고요. 전체적인 색감이 아주 자연스러워졌어요. 인물사진 모드를 정말 음식 사진에 쓰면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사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만 처음에 썼을 때보다 인물사진의 최소 거리가 조금 멀어진 듯한 느낌이 들어요. 아마 효과를 더 확실하게 주기 위해서 그렇게 변경을 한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조금 더 짧아지면 좋을 것 같아요. 플래시 부분에 있어서도 이번 세대의 아이폰 에잇이나 아이폰 텐 같은 경우에는요, 이 플래시에 슬로우 synchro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플래시 동조 기능인데 그런 부분을 모바일에 애플이 적용을 했더라고요. 아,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진화가 있었구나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이 망원 렌즈도 아무래도 손떨방이 들어가 있고 아이폰 에잇 플러스보다 렌즈 밝기가 더 밝기 때문에 어두운 상황에서나 인물사진 모드를 찍을 때 더 유리했습니다. 이 전면부의 TrueDepth 카메라가 사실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이잖아요. 증강현실이나 여러가지 기술을 과시하는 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게 이 TrueDepth 카메라인데, 아이폰 텐은 유일하게 전면 인물사진 모드를 찍을 수가 있죠. 그런 부분이 셀카 찍을 때 친한 여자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했어요. 와, 이거 진짜 셀카가 잘 나온다 하고 좋아했고, 이 애니모지가 TrueDepth 카메라 기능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얼굴을 합성해 주는 거잖아요. 이런 애니모지 기능을 주위에서 정말 신기했고 저도 재밌게 쓰고 있고 이 동영상 콘텐츠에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아주 필수적으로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영상으로도 다뤘었는데 얼굴 표정으로 하는 게임, 이런 재밌는 게임 같은 경우에도 개발이 되어서 나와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TrueDepth 카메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얼굴을 스캔해서 안경을 피팅해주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증강현실로 피팅해주는 앱까지 나와 있다고 합니다. 정말 최첨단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사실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이 페이스 아이디인데, 이 페이스 아이디는 편함 육, 불편함 사 정도 됩니다. 신기술로 과감하게 채용을 했지만 빠른 상황과 불편한 상황이 혼재해 있어요. 어떨 때는 무지하게 빠르고 어떨 때는 약간의 느림이 느껴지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이렇게 아주 해제가 잘 됩니다. 안 됐을 때는 패스워드를 입력해서 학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건 맞는데, 문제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입니다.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 들이대야 돼요. 굉장히 가까이 있을 때는 인식이 안 되기 때문에 안 풀려요. 그럴 때는 불편하고요. 이렇게 완전 옆으로 했을 때는 잠금 해제가 안 됩니다. 이렇게 약간 기울이는 정도는 돼요. 뭔가 결제를 해야 될 때, 이럴 때 그냥 들고 있는 상황에서 페이스 아이디가 얼굴을 보는 상황에서는 인식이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확실히 편해요. 그래서 어딘가에 로그인을 해서 자동으로 암호를 입력할 거나 할 때 이렇게 쓰고 있다가 뭔가 얼굴을 인식해야 될 때는 무지무지하게 편리합니다. 속도나 각도 면에서 개선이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부분은요, 바로 디자인인데, 와, 진짜 이 디자인이 너무 예쁩니다. 제가 이 아이폰 파이브 정말 이 색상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지금도 갖고 있는데, 이걸 보다가 이걸 보면은 아, 이것도 진짜 예쁘긴 한데 좀 아, 옛날 거네 라는 느낌이 많이 들 정도로 굉장히 미래적이고 산뜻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특히나 이렇게 화면 외곽의 볼드 라인이 마치 어떤 외곽선 같은 디자인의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굉장히 세련되고 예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요. 이 뒷면을 봤을 때도 이렇게 슬레이트 블랙의 간지가 대박인데, 이 새로운 아이폰 이 실버의 컬러가 <laughs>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진짜 볼 때마다 생폰으로 쓰고 싶은 유혹을 너무 느끼게 만들 정도로 디자인이 아주 환상적입니다. 이전에 아이폰에서 볼 수 있었던 이런 클래식한 느낌과 새로운 이 유리의 느낌까지 잘 조화돼서 세련되고 모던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이제까지 썼던 어떤 아이폰보다 가장 세련되고 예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됐습니다. 역시 십 주년 기념 모델다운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두 달 동안 사용하면서 정말 마음에 들게 쓰고 있는 아이폰 텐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아이폰 텐 사실 비싸다는 거, 이백오십육 기가 제가 쓰는 모델 같은 경우에 사실 백오십만 원짜리 폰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논쟁이 굉장히 심했어요. 근데 두 달 동안 한국에서 이 백오십만 원짜리 폰이 사십만 대가 넘게 팔렸다고 합니다. 좀 사실 놀랐어요. 저는 이렇게 이게 절대 best-selling 폰이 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유니크하고 애플의 플래그십다운 세세한 배려를 많이 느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폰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 주위에서도 제가 쓰는 걸 보고 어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나도 사고 싶어 해서 산 사람들이 꽤 있었는데 다들 너무 좋다고 극찬을 한 경우가 많았어요. 아이폰 텐의 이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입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